특별히 예를 들어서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구 절까지 이 말씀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가지고 부패한 성전을 다 뒤집어 엎는 성전 정화 사건인 거죠. 이 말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기존의 성전을 이제 무시하고 부정하고 새로운 성전을 짓겠다라는 겁니다. 실제로 여러분 요한복음 이 장 십이 절에서 이십 절까지 보면요, 예수님이 노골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이 성전을 헐어라. 부셔버려라. 헐어라. 내가 삼 일 만에 다시 짓겠다. 그러니까 이 부패한 성전을 뒤집, 뒤집어 엎었다는 얘기는요, 새 성전을 짓겠다라는 그런 얘기합니다. 지금 여러분 지금 이 스가랴서와 하고 지난번에 했던 학개가 뭘 얘기합니까? 새 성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계속. 그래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구약성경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의 내용을 보면요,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을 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다윗의 아들은 뭘 한다? 성전을 짓게 될 것이다. 대부분 우리는 솔로몬만 생각하고 있죠. 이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의 첫 번째 예언은 솔로몬에 의해서 이 정말 솔로몬 성전으로 성취가 되지만은요, 두 번째는 스룹바벨에게서 성취가 되고요. 그러나 아직도 미래를 향해서 열려있는 예언의 말씀이 있는데, 그게 바로 예수님이 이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과 십육 절에서 이 예언을요 궁극적으로 성취를 한다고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거죠. 뭘 위해서? 성전을 짓기 위해서. 예수님의 진짜 사명은 뭐라고요? 성전을 짓는다. 성전을 짓는다. 실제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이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의 성취가 이 사무엘하 칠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 말씀이 진정한 성취는 어디서 이루어진다? 마지막 끝에서 예, 예수님으로 통해서 이 성취가 이루어진다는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이 여러분 가장 싫어하는 비유가 있는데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비유를 통해서 말씀하실 때 포도원 소작농 비유를 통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 포도원을 소작농들한테 맡겨줍니다. 예, 맡겨줍니다. 우리 제가 예전에 그 아가서 할 때도 그 솔로몬의 그 저기 포도원을 누가 맡아요? 그 아가서에 있는 그 집안의 그, 그 여인, 그 술람미 여인 그 집안에서 소작농을 맡, 맡잖아요. 예, 그런 거와 비슷한 거죠. 그런데 나중에 세를 받을 때가 돼가지고 종들을 보내는데 이 종들을 보내는 족족 이 지금 이 소작농들이 때려 죽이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그림처럼 때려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 다 보는, 보내는 족족 다 때려 죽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요, 안 되니까 세를 준 그 주인의 아들을 보냅니다. 설마 내 아들을 죽이지는 않겠지 하면서 내 아들한테는 렌트비를 내겠지, 그 세비를 내겠지 하고 생각했는데, 근데 이 아들마저도 때려 죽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 포도원 주인이 화가 나가지고 군대를 이끌고 와가지고 소작농들, 소작농들을 다 진멸한 후에 신실한 소작농들한테 주는 그런 말씀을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건축자의 버린 돌 얘기를 이때 딱 하게 되는 것이죠.
예, 그래서 건축자의 버린 돌이 나중에 성전의 모퉁이 돌이 된다, 머릿돌이 된다라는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마가복음 십일 장 십오 절에서 십이 장 십이 절에 나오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하고 여기 스가랴서에 있는 예언을 연결시켜서 생각해 보면요, 딱딱 맞아떨어집니다. 그 말씀이 새싹 혹은 뭐 새싹이라고 불리는 혹은 목자이신 예수님을 이 땅에 이 땅에 오셨, 오셨는데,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거부하고 버렸다라는 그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에서 일 장 십일 절 십이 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자기 땅에 오매 영접하지 않고 버렸고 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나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실 거라는 거죠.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칭하면서 자칭 자기들이 하나님의 그 백성이라고 자칭을 하고 있지만은요, 진정한 목자를 버렸다는 비유를 여기서 하고 있다는 거죠. 그거는 마치 버려진 돌과 같아, 같다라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버린 돌을 가지고 뭐 어떻게 했다요? 성전의 모퉁이 돌로 삼겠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렇게 건물을 지을 때 큰 돌을 모퉁이에 네 군데에다가 큰 돌을 놓고 그 다음에 이 돌을 기준으로 해서 이 돌, 이 돌들을 연결시켜 갖고서 건물을 이렇게 막 이렇게 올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건물을 지을 때 이 모퉁이 돌이 굉장히 여러분 중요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버림받은 그 버림받은 그 돌들을 통해서 모퉁이 돌로 삼겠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자, 그래서 눈에 보이는 예배당이 아니라 음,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 한번 같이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예, 모퉁이 돌인 예수님을 기준으로 해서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그 터 위에 세워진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를 막 세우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교회를 세우겠다는 겁니다. 어디에? 이 모퉁이 돌이 되는 분이 예수님인데요. 이 모퉁이 돌이 원래는 어떤 돌이냐? 이게 죽임당한 목자라는 거죠. 이 죽임당한 목자. 그런데 하나님이 그 버림받은 돌을 가지고 모퉁이 돌에, 모퉁이에 머릿돌을, 머릿돌을 만들어서 성전을 짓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버림받은 메시아가 성전이 된다라는 거죠. 이것이 스가랴서에 나오는 그 내용입니다. 그래서 학개와 스가랴가 성전을 강조하는 것이 신약의 참 성전인 예수님이 올 것을 미리 강조하기 위해서 계속 성전을 강조하는 겁니다. 왜 성전을 뜬금없어요. 진짜 어떻게 보면 성전을 강조하는 이유가 좀, 좀 있는데 이 이유가 신약의 참 성전이신 예수님을 강조하기 위해서 미리 어, 이렇게 나팔을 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스가랴서에서는요, 여기저기 띄엄띄엄 흩어져 있는 걸 갖고 우리가 스가랴서만 보면요, 이게 서로 연결이 안 되는 것처럼 무슨 말인지를 잘 모르는 것처럼 느낌이 오는데요. 이 말씀들이 복음서, 복음서에서 와서 딱 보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성령을 보내셔서 탄생하는 이 교회 공동체를 보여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스가랴서에 나오는 이 모든 예언이 예수님의 생애와 사역에서 특별히 그분의 죽음과 부활에서 완벽하게 성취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스가랴서가 매우 매우 정말 중요한, 정말 정말 중요한 말씀인 것이죠. 우리가 교회에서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유념하고 조심해야 될 것 중에 하나를 예, 여러분 한번 우리가 나눠보면요. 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공동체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어떤 공동체에게 복을 주실 때 하나님이 선택하시는 가장 유력한 방법 중에 하나가요, 정말 좋은 리더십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가정에 복을 주시겠다고 마음 먹으면요, 하나님이 그 가정에 갓난 아기를 통해서 복을 주시는 게 아니라 그 가정의 리더십, 부모라는 리더십을 통해서 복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갑자기 막 술, 막 술 먹던 아버지들이 교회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바뀌면서 그 집안이 다 완전히 바뀌어지는 것들이 그 부모, 부모를 하나님께서 다루십니다. 그래서 그 리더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 질서를 통해서 복을 주신다는 거죠. 하나님이 교회나 국가나 어떤 단체에 복을 주실 때도 여러분 비슷합니다. 하나님이 좋은 리더십을 세워주셔가지고 그 리더십들이 하나님의 복의 통로가 되는 방법으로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리더, 좋은 리더십을 만나는 건요, 정말 큰 은혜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시다 보면요, 좋은 리더십, 좋은 영적인 리더를 만나는 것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미치는 신앙적인 그 영향력이 얼마나 크고 천차만별입니까? 얼마나 많이 여러분 차이가 나는지 모른다라는 거죠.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요, 너무나 오랫동안 정말 나쁜 그런 리더들을 만나가지고 막 그 사람들한테 막 힘들게 되고, 막 요즘 말하잖아요, 막 가스라이팅 뭐 얘기도 하고, 막 그걸 통해서 나쁜 영적인 음식들만 먹다 보면요, 말씀도 있지 않습니까? 막 회개나 막 이런 십자가 말씀이 아니라 막 계속 세상에 뭐 영광, 부, 뭐 세상의 축복 이런 것만 계속 먹다 보면요, 좋은 음식을 먹는 안목과 그 체질이 여러분 다 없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굉장히 좋은 목사님이 안 좋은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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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자가 와가지고 이렇게 뭐 목양을 하다가 가고 나서 정말 좋은 목자가 왔는데도, 그 좋은 설교자가 왔는데도, 예수님이 이 땅에 왔는데도 성경적인 말씀을 전하고 성경적인 설교를 하니까 오히려 거부 반응을 일으키는 경우들이 여러분 꽤 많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들었던 어떤 대형 교회 목사님 어떤 뭐 간증을 하시는 걸 한번 들어봤는데, 그 새 목사님이 부임하셔가지고 막 그 대형 그 큰 교회 대형 교회에 십자가 막 설교하고 뭐 회개 설교를 하니까요, 갑자기 성도님들 얼굴이 막 얼굴락 불그락 하면서 불편한 것들이 막, 막 표출되는 거예요. 막 말씀을 전하시면 나타나잖아요. 얼굴이 보이잖아요. 자, <laughs> 말씀을 전하면 성도들의 얼굴이 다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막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일 년도 되지 않아가지고 스스로 사임하고 나갔다라는 그 얘기를 제가 그때 한번 들었던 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신약에 들어오면서 우리에게 참목자 예수님을요 보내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들은요 오랫동안 시달리고, 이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두들겨 맞고 오랫동안 시달리고 사백 년 동안, 이렇게 신구약 중간사 통해서 보세요. 오랫동안 시달리고 영적인 기갈에 놓여 있다 보니까요, 참목자이신 이 예수님을 보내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거부하고 나중에는요 이렇게 죽이기까지 했다는 거죠. 지금 오늘날 이 교회도 동일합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동일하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리더, 좋은 목자 이런 것들을 보내주셨음에도 우리는 그것을 거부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때로는 그것이 고난이라, 고난이라는 가면을 쓰고 우리에게 오지만요, 그것이 여러분 축복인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 앞에 딱 이 고난이라는 것들이 딱 오는데요, 이 고난이라는 가면을 쓰고 옵니다. 그러나 그 가면 뒤에는요 뭐라고 옵니까? 진짜 축복인 거죠. 십자가 설교, 이 회개의 설교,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배척합니다. 싫어하죠. 그것을 받아들일 안목도 없고 그런 것들이 없다라는 거죠. 영적인 해석을 할 능력을 여러분 키워야 됩니다. 그래서 사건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걸 해석할 수 있는 내 안에 이게 능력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좋은 걸 좋은 걸로 바라볼 수 있는 안목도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이 좋은 걸 주시는데 이걸 우리를 뻥 차버려요. 근데 별로 안 좋고 먹으면 입에는 달고 우리 몸에는 안 좋은 그런 것들을 막 널름널름 먹고 이런 경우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야, 그래야 하나님이 좋은 거를 주실 때 우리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우리 결혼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뭐 배우자가 뭐 그런 사람을 보내주는데도 우리가 <laughs> 거부할 수 있대요. 그래 나중에는 최악의 경우를 선택하고 고생하는 사람들도 있고, 네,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게 다 그렇습니다. 이 상황들이. 자, 그들은 그 이제 스가랴 선지자는요, 이 학개와 비슷한 시기에 비슷한 목적으로 비슷한 메시지를 선포했지만요, 두 사람의 초점은 조금 달랐습니다. 학개 선지자는 성전 건축과 관련된 것보다는요, 직접적인 이슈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과 직접적인 부분들을 얘기를 하지만은요, 반면에 스가랴는요, 성전의 의미와 중요성에 관한 다양한 환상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의 중요성을 일깨워주면서 이 성전이 가리키고 있는 메시아를요 기다리고 소망하게 해주는 그런 책인 것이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스가랴 사 장 육 절 말씀을 함께 음, 이걸 나누고 그리고 마치고 싶습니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너희들이 성전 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게 지금 학개와 스가랴가 성전 건축이잖아요. 너희들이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려고 하는데 그것은 너희 힘으로 되는 거 아니다. 그것은 오직 주님의 성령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지금 이 마지막 이 구절에서 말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몸이 성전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너희 힘, 우리 힘으로 되는 거 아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되는 거 아니다. 우리가 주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오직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할 때 우리는 거룩하게 되고 주님을 모시는 성전이 된다라는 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우리 모두는 그런 성전이 되기를 여러분 기대합니다. 그때도 말했잖아요. 이게 진정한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불이 내려온다라는 거죠. 레, 레위기 때 구 장에 성전이 이제 다 완성이 되고 성막이 완성되고 나니까요, 이 하늘에서 불이 떨어졌잖아요. 솔로몬 성전 때 아까 보세요. 그 역대기에 보면요, 솔로몬 성전이 완성되고 나서 불이 떨어지잖아요. 그 나중에 오순절에 우리의 몸이 성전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 우리의 몸에 뭐가 떨어집니까? 성령의 불이 떨어지잖아요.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 성령의 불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그럴 때 진정한 성전으로 이제 시작이 된다는 거죠.
자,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